아프지 말고 내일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한의원 최예용 원장입니다. 네. 교통사고 치료에 한의학 치료가 좋은 건 다 아시죠? 치료 만족도도 아주 높습니다. 2021년도에 여론조사 기관에서 교통사고 이후 한의 치료 경험이 있는 성인 3,000명을 대상으로 만족도 조사를 한 적이 있는데요. 그때 당시 90% 이상이 한의학 치료에 만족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교통사고로 오신 환자분들은 직접적인 타박이나 충격에 의한 외상을 호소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육이나 힘줄, 인대 등 연부 조직에 문제가 생긴 경우가 대부분인데요. 이러한 연부 조직에 대한 치료는 한의학이 아주 잘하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치료 받으시면 많이 좋아지실 수 있습니다. 또 교통사고는 후유증을 조심하셔야 합니다. 한의학에서는 어혈이라는 개념으로 이런 후유증을 설명하고 있는데요. 어르신들은 흔히 죽은 피라고 표현하시죠. 몸 내부에 출혈이 생겨 멍이 들거나 혈전이 생긴 것을 이렇게 표현하시는 걸 텐데요. 실제 한의학에서는 어혈을 조금 더 넓은 개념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멍이나 혈전을 포함하여 혈액순환을 저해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상황이나 물질들도 어혈이라고 할 수 있고요. 또 때로는 혈액순환이 저해되거나 정체된 상황 그 자체를 어혈이라고 보기도 합니다. 타박이나 충격으로 당장 여기저기가 아프다고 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당장 통증이 있으니까 치료에 적극적으로 임하시는데, 그에 비해 간혹 당장은 통증이 별로 없는데 시간이 좀 지나서 아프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혹은 통증이 처음에는 별로 심하지 않다가 점점 심해지시는 경우도 있고요. 이런 경우는 어혈을 의심해 보셔야 합니다. 증상이 확실히 나타나고 나서 병원에 내원하셔도 되지만 아무래도 사고 초기부터 오셔서 조기에 치료받으시는 것이 증상 감소와 예방을 위해 훨씬 좋습니다. 혹시 모를 교통사고 후유증 방치하지 마시고 안녕하세요 한의원에서 후유증과 안녕하세요. 지금까지 안녕하세요 한의원의 최예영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